부르키나파소에서 처음 만나는 호수다. 부르키나파소의 명소로 손꼽히는 텡그렐라 호수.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물고기를 잡는 소년들을 만났다.
Nibea.
Ça vaut pas une heure.
Bilo.
물고기 잡는 법을 보여주겠다는 소년들. 어떤 요령이 있는 걸까?
On voit les œufs et puis on met le filet et puis on part les chasser. C'est OK.
이들은 한 시간에 한 꾸러미 정도는 거뜬히 잡았다. 알을 품고 있는 물고기를 잡는 것은 어찌 보면 잔인하지만 대대로 내려왔을 법한 이들만의 삶의 지혜다. 근처 나루터. 나무로 만든 조각배에 오르면 뱃사공은 연꽃으로 만든 화관과 목걸이로 방문객을 환영한다. 호수 입구에서 입장료를 지불하면 호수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보트 투어. 쪽빛 하늘을 머금은 텡그렐라 호수. 잔잔하고 평화로운 호수에 가득한 연꽃이 인상적이다.